현재 우리나라의 사법 구조상 어찌 보면 의린 입장에서 소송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데 소송으로 진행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안녕하세요. 짱변의 법률사무소 장원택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도 유용한 법률 지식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사실 의료소송은 어렵고 절차도 길고 복잡하고 전문적인 지식도 저희 일반인들은 부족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소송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승소 가능성도 현재 우리나라의 사법 구조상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금액도 낮게 인정이 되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의린 입장에서 소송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데 의료소송을 제기를 하면 제일 많이 신뢰할 수 있는 절차 중에 하나가 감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감정은 법원에서 지정해준 제3인물인 의사인 감정인이 있어서 그 감정 결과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감정 결과를 설명한 자료를 보면 일반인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감정서가 제출이 됩니다. 의학적인 전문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감정 결과에 따라서 손해배상금이 인정 여부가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안 되지만, 현실적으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차도 복잡하고 기간도 오래 걸리고 아무래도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좀 두려움도 있고, 그다음 무엇보다 금액적인 부분에서 단순 사고나 치료비는 몇백만 원밖에 청구를 안 하는데, 그랬을 때 과연 변호사를 동행해서 해야 될지에 대한 비용 문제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것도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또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소송 자체도 어렵지만 소액을 청구하는 것 자체가 소송으로 진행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송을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전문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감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3의 인물인 감정인이 판단한 내용을 판사님도 신뢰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소송 진행하십시오. 이상 장변의 장원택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